내리시고 이번에는 하면서 와 하면서 시작. 인자 이게 심장이 이제 신호를 줬거든. 소리 질러도 괜찮다고. 그러면 제가 한번 소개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전주에서 제일 잘 나가고 멋있고 노래 강사나 가수나 짱으로 멋있는 우리 최현아 씨를 소개합니다. 이거는 연습이었어. 이거는 연습이었고 이제 진짜요. 이만큼 오셔. 메인이 그거 있으면 어떡해요. 자, 전주의 최현아 가수를 모십니다. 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만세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세 시작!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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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인자 라디오 뜰 거 다 떴어요. 하여튼 안녕히 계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나는 갈란 게 여기 선생님하고 재밌게. 예?
그냥 보낼 수 없잖아요.
저는 노래는 저그 나중에 진성형 시간 될 때 진성 이쪽 자주 지나가더라고요. 올 때 그분을 오시라고 해야지.
아니 근데 사실 아무 데서나 노래 잘 안 하시거든요.
저는 노래.
근데 오늘 봐봐, 엑기스 3분의 1만 오셨는데.
아, 그래, 엑기스예요, 엑기스?
예.
아, 맞다. 내가 딱 잃어버렸네. 네. 그러면 저는 또 엑기스를 좋아하니까 또 해야 하는데 여러분들 아시면 같이 하시고 모르시면은 그냥 멀뚱멀뚱 나 쳐다보지 말고 여기 이쁜 우리 현아 가수님 쳐다보세요. 제가 쳐다보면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나 노래 잘 못해요. 이게 울렁증 없으려면 박수나 소리 많이 지르면은 울렁증이 안 생겨요.
많으니까 네, 허깨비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알아서 해주세요.
네, 본인 가수님 노래입니다.
제가 보내드릴 곡은
예, 여러분.
박수는 취하는데 언제 치느냐 이거. 자, 박수는 크게. 허깨비 우리 어머니 강가에 홀로 서 있네. 웃다운 청춘 어디로 가고 빈 가슴만 매달려 있네. 서산에 걸려있는 조생달 처럼 가냘퍼라 우리 어머니. 아, 가버린 청춘 무엇으로 채워드릴고 용서하세요 어머니. 호랑이 보여다였어요. 허깨비 어머니 강가에 홀로 서 있네. 꽃다운 청춘 어디로 가고 빈 가슴만 매달려 있네. 서산에 걸려있는 조생달처럼 가냘퍼라 우리 어머니. 아, 가버린 청춘 무엇으로 채워드릴고 용서하세요 어머니. 호랑이 보여다였어요. 아, 가버린 청춘 무엇으로 채워드릴고 사랑합니다 어머니. 호랑이 보여다였어요.
방송국에 나오셨죠?
네, 방송국이에요.
진성 가수님하고 같이 안 나오셨어요?
어떻게 알았어? 혹시 점 보시는 건 아니지? 봤어? 브라보. 저기 작가님 저기 CD 같은 거 하나 갖고 와봐봐. 나 봤디야. CD 드려야지. 아, 나. 예, 방송은 많이 나갔어요. 뭐 아침마당 두 번도 나가고 뭐예요? 저기 화요초대에서 나갔는데 제가 저 사람 있으면 제가 이렇게 한 장 드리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방송 많이 나가도 당연히 지나가면 돼. 인사해야 돼. 아이고, 안녕하세요. 왜 그러냐면 노래하면 노래 잘하는 놈이 대장이지. 요즘 대장이 남자는 누구요? 네? 아까 누구 누구? 진현 어디? 누구 누구? 요즘 남자 대장이 누구요? 진현 틀렸어. 좀 나이 좀 먹었잖아. 예? 진성이요? 진성? 예, 한 장 더 드려. 거기 진성. 아따 이거 큰일 났네. 예, 예,
아니, 진성 홍보대사.
예. 어쨌든 오늘 뭐 최현아 선생님 취재 왔으니까 여러분들한테 복 많이 받으시고 하여튼 다음에 올 때까지 안녕히 계셔요.
네, 근데요, 자주 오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모가지가 잘릴 것 같아요.
<laughs>
너무나 인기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그냥 우리 회원님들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잘하시네.
인기 아니고. 아니 내가 뭐 정육점 사장도 아닌데 뭐 들었다 놨다 자꾸 해요.
네. 네, 좀 자주는 못 오시더라도 바쁘셔가지고 어차피 한 번씩이라도 와 주셨으면 좋겠죠.
네. 네.
네, 우리 회원님들이 너무나 엑기스님 너무 좋아하시네.
네. 네.
네.
아, 이거예요? 이거?
네, 이거 엄지 엄지 엄지척 엄지척.
아.
네.
그러면은 앵콜이요?
네.
혹시 이거 좋아하는 사람 손 한번 들어봐. 이거 엄지손가락 좋아하는 사람. 좋아해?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최고야, 최고. 하여튼 최고요. 근데 조심해야 할 게 있어.
대빵이야 대빵.
아니, 대빵은 대빵 조심해야 돼. 보증 조심해요. 한 방에 훅 갈 수 있어. 이거 찍는 거 좋아하거든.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하여튼 이거 대빵은 대빵인데 조심해야 돼. 이거 남 보증 쓰는 거. 그거만 조심하면 대빵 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시간이 너무 아쉽네요. 더 듣고 싶은데 지금 30분이 좀 지났거든요. 그래서 다시 또 이곳에 한 번 더 오시리라는 그 희망을 가지고 다 뜨겁게 한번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